제20회 2021 경산 갓바위 소원 성취축제가 시작됩니다. 10월 16, 17 이틀간 생방송으로 펼쳐지는 유튜브 비대면 라이브 갓바위 소원 성취축제. 시청자 랜선 참여, 여러분의 소원을 담은 소원등 만들기, 만들기만 해도 복이 가득한 복주머니 만들기, 선물 가득한 갓바위 OX 퀴즈까지. 보는 재미, 즐기는 재미 쏠쏠한 제20회 2021 갓바위 소원 성취축제. 평생 한 가지 소원은 들어준다는 갓바위에 바라는 소원 성취 승무춤, 살풀이춤에 이어 초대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 잡지마라 문현주의 유명가수 축하 무대에 이어 김용보 원장의 코로나19 힘내라 대한민국 강의까지 볼거리 체험거리 가득한 랜선으로 만나는 2021 갓바위 소원 성취축제 10월 16, 17 이틀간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펼쳐집니다. 여러분, 소원 빌러 오세요.